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 3월 3일입니다. 녹화일은 3월 3일이고 유튜브는 좀 며칠 걸리겠지만 저는 뭐 다른 상술데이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기업을 위한 상술이 아닌 그 농민을 위한 상술이라면 우리가 함께 그런 함께 소비를 해줄 만한 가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날은 꼭 챙겨서 먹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3월 3일 삼겹살데이를 맞아서 삼겹살을 먹어볼 건데 간단하게 파절이 뭐 할 건 해서 같이 먹죠. 파절이 할 때 달래도 좀 넣어보려고. 이거 맛있거든. 예, 향이 너무 좋거든요. 삼겹살은 벌집을 직접 넣을 거예요. 일부러 두껍게 썰어왔어요. 벌집 넣어서 벌집 삼겹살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파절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달래가 약간 조금 씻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볼에다가 담아서 찬물로다가 헹궈서 여기 보시면 여기 조금 신선하라고 마지막 껍데기를 안 벗겨 놓거든요. 요거를 까줘야 돼. 흙이 많이 묻어 있기 때문에 적당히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다 먹는 거예요. 이거 굳이 다 까진 않고요. 흙이 너무 세게 박혀 있다거나 그런 부분만. 달래는요 그냥 적당히 썰어주시면 돼요. 그냥 먹기 좋게 그냥 뭐 뿌리면 대가리면. 요거는 이제 대파잖아. 파채칼로다가 손 조심하세요. 칼 진짜 엄청 날카로워서 잘못하면 한 방에 훅 갑니다. 이거 전부 다 파채가 되죠. 달래랑 이거를 여러분 양념을 많이 해서 드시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거는 그냥 이 자체대로 너무 맛있기 때문에 막 다른 거 복잡하게 뭐 간장을 넣고 막 그럴 필요 없이 소금, 고춧가루, 참기름 끝. 자, 보세요. 고춧가루, 소금, 참기름 끝. 이게 보통 파절이를 시큼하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드셔도 돼. 근데 나는 그것보다는 이 달래도 지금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버무리기만 해도 굉장히 깔끔한 샐러드 스타일의 파절이가 되거든. 이봐, 딱 봐도 먹음직스럽잖아요. 이거 봐. 자, 그리고 같이 구워 먹을 요 팽이버섯 한쪽에 따로 이렇게 두고요. 어니언!
됐어요. 양파 하나 잘 썰어주시면 되고, 쌈야채 뭐 굳이 다 할 필요는 없고 그냥 본인이 좋아하는 것만 꺼내면 돼. 자, 이렇게 야채도 준비가 됐죠. 어우, 많아. 풍성해. 자, 이제 고기를 손질을 해야죠. 고기는 웰빙 돼지 삼겹살 13,972원, 600g 좀 한 근 조금 넘어요. 자, 삼겹살 퀄리티 보세요. 두께 보세요. 제 손가락 두께. 요걸 이제 칼집을 넣어서 이제 벌집을 만드는 거죠. 끝까지 써는 게 아니고 중반부까지만 칼집을 넣는 거거든요, 이게. 그리고 뒤집어서 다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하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나는 듯이 이렇게 보이는 데가 생겨요. 이렇게 되면 빨리 익고 부드럽고 맛있게 잘 익는 거죠. 앞에 칼집과 뒤에 칼집이 크로스가 되면서 벌집이 되는 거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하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고기는 준비가 됐고요. 자, 전설의 요리 도구를 소환합니다. 아, 클래스 어마어마하죠? 삼겹살 먹으려면 이 정도 클래스는 해줘야. 자, 불 올라왔네요. 고기 올립니다. 예? 고기 올라갑니다. 벌집 삼겹살. 자, 직접 벌집을 낸 요 벌집 삼겹살. 아니야! 팽이도 한쪽에. 뒤집어 볼게요, 이제. 아이고! 버섯도 한 번씩 싹 뒤집어주고. 마늘이요? 생마늘이 좋다는데. 마늘 조금만 구워볼까? 생마늘이 몸에 좋다는데. 자, 육즙 올라온 거 봐, 이거. 고기 육즙. 요쯤에서 이제 한번 딱 다시 뒤집어서 이제 칼집을 내주는 거죠, 이제. 스틱으로 이렇게 딱.
아이고. 자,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익었어, 잘 익었어. 기가 막혀 지금. 자, 상추 하나 딱 잡아갖고. 예? 아, 뼈다구가 있는 삼겹살이네. 이거 딱 올리고, 두 개 올리고, 버섯, 양파, 마늘도 하나 올리고, 쌈장 딱 요리 올려서 한번 비주얼 보여드릴까요? 예, 쌈. <laughs> 근데 깻잎에 고기 하나 딱 올리고, 아, 뼈 있는데? 뼈 있는 거 이따 따로 먹을 때 여기다 달래 파절이 딱 요것만 해서 향채 특집. 삼겹살 고기를 먹는 자책감 들지가 않아. 일단 고기를 올려. 해놓고 오늘의 술은 효리주, 그리고 산사춘. 여기 어떨 때 먹으면 좋으냐면요, 몸에 좋은 거, 몸에 좋은 이제 백세주 같은 거 챙겨 먹잖아 한 번씩. 근데 나는 그 약 냄새가 싫어. 그런 사람들. 산사춘 그리고 참이슬 한 병 딱 넣고 한 번만 휘저어주면 돼요. 색깔도 이쁘고 기가 막혀 맛. 짠! 향이 되게 약주 같아서 좋아. 쑥! 그냥 스르륵 넘어가. 스르륵!
솔직히 너무 부드러워서 그냥 술만 먹어도 돼요. 짜잔. 소주도 좋지만 한 번씩 이런 거 먹어보시는 거 괜찮아. 아, 잔이 작다. 이거 술이 맛있어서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는 돼야. 여기 소주 한 두 잔 될걸? 이거죠. 아, 고기 올리고 마늘, 달래파절이, 아니야, 팽이, 다시 쌈장. 쌈장 두 번 넣는 게 포인트. 짠이요. <laughs> 아우, 이건 약이요, 약. 술이 아니고 약이요, 약.